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빛과전자입니다. 여러분 사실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한동안 여러분 이 한창 상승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 통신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다가 지금은 오히려 조정 거치고 한번 크게 고점을 찍어진 이후에는 자, 계단식 하락이 좀 나와주면서 오늘 그냥 소폭이나마 자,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또 시간에서도 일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천오백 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어차피 일 차 상승 이후에 고점을 찍은 거 맞습니다만, 자, 조금은 이제 조정 구간도 필요할 것 같고요. 자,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간에 한번 거치고 나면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어차피 큰 이슈가 없이 뭐 뉴스나 기사가 새로 나온 것도 아니고요. 지금 무소식이 어쩌면 좀 희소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워낙 조용해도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이 확실한 뭐다 기회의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이 매번 고민하는 자리죠. 팔지, 그쵸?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여기가 어떻게 보면 변곡점인데요. 지금 새 정부 최대 수의 국내 유일한 또 자체적인 설계, 단일광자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자, 저는 그래서 내일은 다시 한번 시초가부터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져요. 자, 마치 패턴으로 볼 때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으로요. 특히나 지금 빛과 전자라면 성장성 측면에서 볼 때는 지금 사실 매우 긍정적인 신호가 많아요. 자, 이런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실적 turnaround도 기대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동안의 알앤디, 자, 연구개발 비용 지출 단계에서 벗어나서 일 점 육 테라비트급의 본격적인 양산과 공급이 시작되는 시점이 이제 상반기를 지나서 하반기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더군다나 지금 엠에이 또 유동성 확보를 통해서 케이에이치그룹 체제 하에서 다소 우려됐었던 이 재무적인 리스크를 이제 유상증자와 더불어서 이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를 했고요. 이제 이를 계기로 해서 신사업 투자 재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겠죠. 자, 그만큼 이제 기업 가치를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차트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랜 기간 바닥권에서 이제 벗어나서 다졌기 때문에 거래량이 나와줄 때마다 올라가고 거래량 없다 보니까 지금 흘러가고 있지만 또다시 반등과 함께 거래량 나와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시도할 수 있는 강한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된다. 자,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현 시점에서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를 좀 가지고 와서 놓치지 마시고, 자, 위기를 탈출하시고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빛과전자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칠이팔일 이삼사육 번으로 문자로 빛과전자의 빛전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요. 어차피 빛과전자는 차세대 고속 광통신 핵심적인 부품 기업이고 일 유가 일 점 육 이 테라비트급의 광트랜시버 개발이 이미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지 또 초고속 이 네트워크 수요가 확대되는 가운데 다시 한번 기술력이 재조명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삼성전자 이미 옵틱 모듈 납품하는 국내 업체는 빛과전자 포함 딱 두 개 업체뿐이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점이기 때문에 절대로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전히 자, 빛과전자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핵심적인 일 점 육 테라비트급의 광트랜시버 이미 개발에 상승세를 이미 보여왔었습니다. 초반에 여러분. 자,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전히 이런 이슈를 가지고 갈 거고요. 단순한 개발을 넘어서서 자, 백 기가 또 사백 기가 팔백 기가 쭉 차세대 이렇게 일 점 육 테라비트급까지도 이미 아우를 수 있는 이 포트폴리오를 완성했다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앞으로 이 글로벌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인프라 시장에 즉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체제를 갖췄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앞으로 에이아이 가속기라든지 또 hyperscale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한국 기술의 경쟁력을 확보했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특히 지금 앞서서 또 십억이 넘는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을 통해서 운영 자금을 만들었고요. 자, 이런 이 운영 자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과 더불어서 이슈를 현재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멈출 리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빛과전자가 앞으로 향후 이 방위산업과 관련된 사업본부 또 신설을 통해서 광 네트워크 핵심적인 부품 국산화에 나설 것으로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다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시장 환경이 뭐 금리, 물가, 환율, 뭐 경기 문제 여러 가지 변수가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러면 주가가 아무래도 다시 한번 오르는 시점 가운데 아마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도대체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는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세요. 이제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차피 여러분 빛과 전자는 재무적으로 보더라도 어때요? 지금 자산은 올라갔다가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 부채는 좀 줄어든 상태고, 자, 부채 비율도 상승했다가 좀 떨어지는 분위기다. 그러니까 이제 재무적으로 안정감 있게 갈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절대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흐름상 여러분 패턴이 있어요. 올라갔다가 조정 거치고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짧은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당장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빛과전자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칠이팔일 이삼사육 번으로 문자로 빛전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나 지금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제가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좀 빠르게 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올해 신년 맞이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일월달 급등할 수밖에 없는 급등주 딱 한 종목인데, 자, 제약바이오와 함께 로봇, 또 반도체, 에이아이로 두루두루 섞여있는 더도 말고 딱 한 개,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는요, 아무래도 이 종목은 절대로 놓치시면 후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저점에서부터 이미 매력적인 핵심주다 보니까 바닥을 다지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확실한 재료와 또 이슈가 있고요. 대형 호재가 몇 개요? 두 개입니다. 또 거기다가 지금 무상증자와 함께 엠에이 인수, 또 공시, 수주까지 거대한 자본이 지금 들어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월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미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자, 일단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약바이오와 로봇, 또 에이아이와 반도체 두루두루 섞여 있는 종목인 만큼 선-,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엄선된 여러분 제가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급등주를 추출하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보다 무료입니다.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요. 자, 비공개 상한 예정 종목인 만큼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가는 거 정말로 중요해 보이고요. 급등주면서 세력주 또 이미 데이터 분석을 마친 상태라는 거죠. 자, 특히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한마디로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라 보시면 돼요. 그쵸? 세력들이 매집 구간이 있습니다. 거치고 나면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크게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확실하게 기회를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난 그래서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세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자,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제가 가족소통방을 만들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자, 앞에 보이는 번호가 있죠. 공일공 칠이팔일 이삼사육, 공일공 자, 칠이팔일 이삼사육. 자, 이 번호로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빠르게 네, 링크 주소와 더불어서 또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할지 그 방법, 특히나 이제 확실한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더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뭐 주도 테마라든지 또 시황이라든지 또 관심 종목이나 추천 테마 받아고 나서 하다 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자, 수익으로 연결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저한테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아무래도 수익 날 수 있는 자, 이렇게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지금 늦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지금이 가장 빠를 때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일월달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그래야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자, 소통도 중요하고 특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자랑하러 들어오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달 확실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칠이팔일 이삼사육, 자, 공일공 칠이팔일 자, 이삼사육, 자, 이 번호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선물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